자, 오늘은 저희가 저희 채널에서 진짜 인기가 많았었던 용인 고급주택 베네뜨리아 그 집인데 2탄이에요. 여기는 용인시 고림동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위치 조건이 진짜 좋아요. 뭐 IC부터 해갖고 외곽까지 다 탈 수 있고, 그리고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차량 3분 이 안에 다 가능하고, 보평역이라고 도보 10분 안에서 이제 경전철도 탈 수 있게 이렇게 다 돼 있고, 인프라도 다 갖춰져 있고, 중간에 보시면 아파트들 엄청 많아요. 그 와중에 저희가 이렇게 맞춤 설계로 만들어진 곳이라서 일단 이 집을 바로 판매하는 것도 맞지만 이 집처럼 맞춰서 지어드릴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일단 들어가 보시죠. 자, 여기가 입구인데 일단 마당 이렇게 잔디 깔려 있고 돌데크 다 돼 있고요. 돌아와 보시죠. 사실 이런 마당은 뭐 쓰기 나름이라. 그리고 여기가 자연 취락지구라서 건폐율이 60%까지 나와요.
60%요?
네, 엄청나죠? 자, 들어오시면 여기가 전실인데, 와, 우리 기억나요? 그때 영상에서 전실 문 막 요만하고 막 장난 없었잖아요. 진짜 영화에 나올 법한 집 막 이런 거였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일반 고급주택 전실이고, 바로 옆에 보시면은 팬트리가 또 있어요. 네, 이렇게 전실 옆으로 팬트리.
오,
근데 여기 수납도 굉장히 커요.
뭐야, 안쪽으로도.
깊고. 네, 안쪽으로도 있어서 수납도 굉장히 괜찮죠. 그리고 하도 댓글에 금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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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액 좀 이런 사람들이 하도 많으니까 금액을 말하고 시작할게요. 여기는 토지 평수가 50평대, 60평대, 70평대 이렇게 있어요. 타운하우스 단독 전원주택 그런 부지다 보니까 평수마다 금액은 다르겠지만 8억부터 12억 중반까지 이렇게 금액은 형성돼 있고, 저희가 계산해 봤는데 건축비나 토지 가격이나 이런 거 계산해 봤을 때 막 그렇게 엄청 비싸다, 막 눈탱이다, 막 이런 금액은 아닌 것 같고 딱 합리적인 금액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워낙 베네뜨리아 자체가 집 잘 짓기로 워낙 유명한 곳이라서 짜잔 열리고, 네, 이쪽에 오시면 들어오자마자 또 바로 손 씻으라고 화장실 이렇게 세팅이 돼 있는데, 화장실 이렇게, 오, 야, 수압 봐. 오, 수압 미쳤어. 오, 수압 장난 없죠? 손 씻고 이제 탁 베네뜨리아 축복의 마을.
화장실까지는 그냥 일반 아파트 구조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네요.
네. 아, 그렇죠.
오른쪽.
그렇죠, 그렇죠. 1층에 바로 앞에 여기 게스트룸이에요. 참고로 여기 안방 아닙니다. 네, 게스트룸인데 원하신다 그러면은 여기를 이제 유리 슬라이딩 도어로 잘 해드릴 수 있는 거라 여긴 게스트룸인데 요 정도다.
게스트룸이에요? 아, 아니 게스트룸에 무슨 드레스룸을.
네, 게스트룸 사이즈가 요 정도 나온다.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은 바로 좌측에 이제 수납할 수 있게 또 세팅이 돼 있고, 여기도 이제 계단 아래를 활용한, 여기는 꽤 괜찮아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는 이쪽에 와보시면은 밖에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네, 특이하네.
<laughs> 그리고 이쪽 구석에도 이렇게 공간이 짐 많이 놓을 수 있게 돼 있고, 그리고 지금 저희가 보시는 구조는 70평대 구조.
저쪽에. 아, 70평대.
네, 그리고 2층 가시기 전에 이쪽 보실게요. 중정.
근데 우리 그 기존 1편 영상에서는 문에 들어가자마자 히노키탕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여기 히노키탕 안 돼요?
되죠. 맞춤 설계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요 바닥, 여기 뭐 계단, 그리고 벽지, 뭐 여기 수영장을 넣어달라, 히노키탕을 넣어달라, 뭐 사우나를 해달라 다 가능하세요. 대신에 금액이 추가되는 것 뿐이고 <laughs> 여기 맞춤 설계다 보니까 이렇게. 그때 거기 거실 기억나요? 그랜드 피아노 엄청 크게 있었던 거? 맞아요. 그랜드 피아노가 있고 막 그런 막 엄청 광활한 데는 아니지만 여기는 평수가 훨씬 더 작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도 거실 크죠?
오, 크다.
네, 한 5m 정도 나와요, 여기가. 네, 5m 한 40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5m요?
그리고 옵션으로 실링팬이랑 각 방마다 거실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돼 있고요. 그리고 눈에 보이시는 가전제품이나 뭐 오븐기, 식기세척기 다 풀 옵션이에요.
아, 옵션으로 주는 거구나.
네, 이렇게 냉장고, 냉동실, 김치냉장고 이런 식으로 다 세팅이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LG 광파 오븐기랑 전자레인지 겸용 쓸 수 있는 거 돼 있고, 어이구, 또 세게 닫았다고 또 네 것도 아니면서 왜 이렇게 세게 닫냐 또 이러는데 이건 실수야. <laughs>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싱크볼이랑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이 다 나눠져 있는데 사실 여기까지는 그냥 일반 고급주택과 동일해요. 이렇게 식기세척기까지도. 근데 우리가 또 여기는 좀 특이한 게 보조주방이 없이 그냥 인덕션이랑 가스레인지가 붙어 있어서 물어봤단 말이야. 보조주방이 없냐 그랬더니 원하시면 설계를 다시 짜서 보조주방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다. 맞춤 설계의 장점이죠. 자, 이쪽에 오시면 그래도 나름 분리를 해놨어. 여기는 인덕션, 여기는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 옆에는 환기창 돼 있고, 이쪽에 보시면 냉장고가 부족하다 하면 작은 냉장고 정도 하나 더 넣을 수 있게끔 세팅이 돼 있고, 아, 여기 식탁이랑 이렇게 조명이랑 돼 있는데 사실 이런 느낌으로 만드는 거지 본인이 원하는 취향대로 다 맞춤을 설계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 집이 좋다 모았다라고 말하기보다는 그냥 이런 느낌의 디자인과 이런 느낌의 인테리어를 해준다라는 거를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냉장고 자리가 또 있네.
그리고 이 찻장 같은 거 막, 와, 이거 되게 고급스럽다.
장이 되게 고급스럽네요.
네, 네. 이거 어떻게 여는 걸까요? 이렇게 여는 걸까? 아, 이렇게 여는 걸까? <laughs> 문도 못 열어. 이건 뭐야? 이거 이렇게 되는 거? 소스 같은 건가?
아, 소스통이죠, 소스통.
무슨 소스 넣어요? 케찹, 이거 구멍 봐요. 구멍이 이렇게 생겼는데 뭐죠? 초장? 이건 뭐, 올리브 같은 거 이렇게 하는 건가?
아, 네, 고급스럽다.
아무튼 네, 되게 고급스럽네요.
전 술장 쓸 것 같아요.
술장. 좋죠, 술장도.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우리 아까 봤던 중정. 이거 바베큐 아니야. 여기에 소세지 넣고 미국 느낌으로 할렘가 스타일 소세지 딱 넣고 BBQ 하나, 그 티본 스테이크 그냥 무심하게 툭 <laughs> 뭔지 알지? 그냥 툭 건져놓고, 네, 이렇게 해서 오븐기 해가지고.
침 나왔어.
근데 좀 걱정되는 게 이건 맞춤 설계할 때 위에는 파고라로 막든가 뭔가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막으면 여기서 바베큐 할 수 있어요?
아니, 파고라, 전동 파고라 리모컨으로 열고 닫고 하는 걸로 가린 다음에 비 오는 건 상관없는데 눈 오고 막 이러면은 다 이거 정리가 힘들단 말이야.
그렇죠, 그렇죠.
맞춤 설계할 때 그거까지 같이 진행하면 좋을 것 같고요.
팁이네요, 그건.
네, 그리고 2층으로 이제 올라가 보실게요. 근데 솔직히 나는 이 계단 좀 촌스러워. <laughs> 그죠?
전 반대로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아니, 촌스러워. 이런 건 좋아요. 여기에 이제 중간중간에 액자 같은 거 놔도 괜찮고.
올라와 보시면 아니에요.
불난 거 아니죠?
지금 뭐 여기가 맞춤 설계다 보니까 지금 앞에 다 지금 공사 중이라서 요거
뭐야, 문이 왜 이래?
문이 열리네요. 짠. 이쪽부터 보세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아, 안방이에요?
네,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 자, 지금 보시면은 view도 좋아. view도 잘 뚫려 있고 향도 좋고 다 좋아요. 그리고 이런, 오, 이거 좋아 보인다.
침대도 좋아.
네, 침대도 <laughs> 좋고 이렇게 깔끔하게 세팅돼 있고, 뒤편으로 보시면은 이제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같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짜자잔.
이 집 사면 전자제품은 옵션이라고 하셨는데 뭐야, 침대는 옵션 아니죠?
네. 네, 다 줘요. 스타일러까지. 침대는 옵션이 아닌데, 네, 침대는 본인이 이제 더 좋은 거 사야죠. 스타일러까지 옵션으로 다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개방감이 엄청 좋아요. 왜냐면 이게 층고가 굉장히 높아갖고 그래서 좋은데, 오늘 저희가 최첨단 장비를 안 가져왔어. 아, 층고를 오늘 쟀어야 되는데 딱 이렇게 해서 그냥 제가 봤을 때 3.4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정도 나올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수납할 수 있게 또 이렇게 돼 있고, 야, 이거 봐, 미쳤어.
3.3.
거울 크기 보세요. 이거 여자들, 여기 여자들이라 그러면 또 안 돼. 여자분들 또 이제 <laughs> 여성분들 이제 앉아갖고 화장한다 그러면 또 난리 나지.
아, 여성분들.
여기 꽉 채워가지고, 그죠? 이렇게 다 해갖고, 와, 야, 이런 집에, 와, 이거 솔직히 말하면 웬만한 방 사이즈잖아. 드레스룸이랑 파우더룸이 엄청 커요. 와, 여기 드레스룸 양쪽으로 이제 쫙 돼 있고, 그리고 여기 포켓 도어 열면은 화장실인데, 사실 화장실이 그렇게 막 화려하고 고급스럽진 않더라고요. 제가 아까 촌스럽다 그랬던 그 계단 바닥이랑 통일한 것 같아, 벽도.
아, 그러네.
네, 일단 제가 화장실이 고급스럽지 않다라고 느낀 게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가 없어서 그런지.
뭐예요, 저거는?
<laughs> 저거는 그냥 대림 거.
아, 대림 거.
네, 그 곰 이러고 있는 거 대림 거. <laughs> 곰변기. 이렇게 돼 있고, 나와보시면은
와, 근데 드레스룸부터 엄청 크다. 마스터룸이 완전 마음에 들어.
맞아요. 저 끝에서 한번 찍어볼까요? 이쪽까지 보면은 엄청 넓어요. 거의 진짜 한 10몇 미터, 20몇 미터 나올 것 같아. 엄청 넓어. 우물형 천장으로 이렇게 다 파놓다 보니까 진짜 개방감도 좋고, 아, 좋아요. 이 집은 안방이 다 있어, 솔직히. 그죠? 이쪽에 오시면서 이렇게 내 밑에 있는 중정들도 바라볼 수 있고.
아, 아이들 키우면 여기서 밑에 노는 거 다 보이겠다.
맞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세 번째 방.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방으로 써도 돼요. <laughs> 모든 방들이 마스터룸 사이즈예요.
우와.
그리고 이쪽에 또 비밀의 공간.
뭐야?
드레스룸. <laughs> 네, 방마다 드레스룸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하신다면 유리문으로 다 가려드리고요.
드레스룸이 방마다 있네.
네, 그리고 이렇게 오면서 이제 좀 센스 있는 분들은 보셨겠지만 이 라인 조명등 보세요. 이런 것도 다 하나하나 센스고, 사실 여기는 근데 조명이 필요가 없어. 사방으로 햇빛이 너무 잘 들어와서, 그죠?
너무 밝아요.
네. 아, 화장실. 2층에 있는 메인 화장실인데 솔직히 화장실 진짜 넓어. 미쳐.
화장실은 왜 이렇게 크게?
아니, 화장실이 방, 진짜 투룸 방 사이즈야.
진짜로 화장실 너무 넓어. 이쪽 봐봐. 이게 해도 안다. 이만큼 지금 제가 벽에 손을 단 건데 와, 이만큼이나 남아요.
그 주성 씨가 맨날 하는 말 있잖아요. 이렇게 크게 뺄 일이야? <laughs> 딱 그거네.
이게 이렇게 할 일이야? <laughs> 근데 화장실 너무 넓은데 솔직히 고급스럽진 않아. 근데 여기가 다 방도 크고 거실도 크고 화장실도 크고 그냥 큼직큼직한 사이즈인데 완전 하이엔드 고급주택 같은 느낌은 안 들지만 가격대를 생각하면 8억에서 12억대를 생각하면 오, 괜찮아요.
이 집은 그럼 몇 억이에요?
여기는 12억대, 12억 4천. 왜냐면 70평대니까.
제일 큰 거구나, 이거.
네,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이제 네, 서재인데 말이 서재지 방 사이즈가 뭐 어마어마해.
아니, 여기 서재도 크다.
와, 어때요? 회장님 느낌 나나요?
전문가 같아요.
네, 전문가?
변호사 사무실 온 거 같네.
아. <laughs> 방들 사이즈들도 너무 좋고, 근데 이런 거는 사실 방에다 놓고 싶어도 솔직히 공간이 많이 안 나오잖아요. 저도 책 읽는 걸 좋아해서 <laughs> 책 사무실에서 맨날 읽잖아.
아니, 어디 거짓말을 해요.
안 읽어? 읽잖아. 책 읽는 거 좋아해서 또 책을 읽는 것도 좋아하지만 보관하는 거 좋아해요. 책 이렇게 진열해 놓는 거 좋아해요. <laughs> 뭔가 아, 내가 읽었던 책들 이렇게 진열해 놓는 거.
근데 장도 이쁘다. 이거 무슨 장이야?
책장이요.
아, 그쵸.
<laughs>
식장이죠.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해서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에 있는 고급주택, 사실 고급주택계에서는 진짜 집 잘 짓기로 소문난 업체거든요.
맞아요.
예, 진짜 잘 지어서 솔직히 뭐 여기 이 집을 살 건 아니지만 이 건축한 사람을 소개해 줄 수 있냐라는 문의 엄청 많이 받았었어요. 그만큼 되게 집 잘 짓는 업체고, 그리고 또 가격도 합리적이고, 또 우리가 좋아하는 맞춤 설계로 또 진행되다 보니까 저희 구독자분들도 또 이렇게 보시는 거 좋아하잖아요. 저희가 재밌게 리뷰해 드리면 또 보시고 뭐 눈여겨 하시는 거 좋아하셔서 저희가 이렇게 준비해 봤고, 이 집에 대해서 더 디테일한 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밑에 보시면은 전화번호나 이런 거 다 있으니까 거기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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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제발 구독 좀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